걱정돼서 왔어. 학교에서 탄이랑 싸웠다면서 괜찮니?
신경 쓰지 마세요. 제가 알아서요.
이사장한테 한마디 할 거야. 그냥 못 넘어가. 잘생긴 얼굴이 이게 뭐야. 아, 아직도 부었네.
그냥 사위나 챙기시죠. 걔나 저나 피 한 방울 안 섞이긴 마찬가지인데 득되는 쪽으로 줄 서시라고요.
난 그 줄이 이 줄인 줄 알았지?
입구에 관계자 외 출입금지 못 보셨어요? 제가 꼭 안 좋은 방법으로 의사표현을 해야.
그만해. 알아들었어. 다음에 보자.
오랜만이에요, 오빠.
어디야? 호텔이면 잠깐 보자고.
난 지금도 보이는데.
언제부터 거기 있었어?
너 립스틱 꺼낼 때부터.
우리 옛날에도 이런 적 있었는데. 벌써 20년도 넘었네.
대학로 학림다방 앞에서.
나 아직도 누군가의 첫사랑일까?
너 그 정도로는 안 예뻐.
두 사람 많이 친해진 모양이다.
대학 동문이에요. 얘기 안 했나 내가?
숨기고 싶었나 보지, 네가. 언제 에스더 대학 때 얘기 한번 들읍시다.
연락 주시면 언제든지요.
제주 컨벤션 센터는 어떻게 돼갑니까? 이제나 저제나 김 사장 연락 기다리는데 영 소식이 없네.
심사숙고 중이십니다. 그럼 두 분 말씀 나누세요.
꾸준히 건방져. 싸가지도 없고.
질투하는 거예요, 지금?
오가는 사람들 눈 생각 안 하냐? 뭐하는 짓이야 둘이.
그럼 나도 최 대표님처럼 사무실에서 만날 걸 그랬나?
무슨 소리야?
저녁은 어떻게 할까요?
탄이는 아직 안 왔어요? 어딜 간 거야?
안색이 너무 안 좋아요.
나 안색 안 좋다고? 고마워요. 탄이니? 어디 갔다 이제 와. 걔는 갔어?
아까 갔지.
대체 왜 그랬어? 어쩌려고 걔한테 그런 말을 해. 걔 영도지. 너 중학교 때 붙어 다녔던. 그 집이랑 라헬이 집이랑 재혼한다는데 사돈 댁에서 알면 어쩌려고 그래.
사실대로 다 말할 순 없는 거야? 엄마랑 내가 뭘 잘못했는데?
너 정말 왜 이래? 넌 잘못 없어도 엄만 있어. 그러니까 너 두 번 다시.
미안해.